자, 오늘은 우리가 24학년도 고1 9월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되었던 현대소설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볼 건데요. 공선옥 작가는 요즘 굉장히 출제가 많이 되는 작가 중에 하나죠. 그래서 공선옥 작가는 뭔가 약간 좀 사회에 대한 따뜻한 시선을 가지고 우리 사람들의 삶을 묘사하는 그런 작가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 연작소설이에요. 그래서 연작소설 중에 한 단편이 소개가 됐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현대소설 중에서도 연작소설, 그 중에서도 하나의 이제 단편이고요. 이걸 우리가 사실주의 소설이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너무 현실의 어떤 사실적인 모습이 드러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작품의 주된 어떤 소재는요. 이곳이 이제 곧 있으면은 수몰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곳을 이제 새롭게 개발을 한다고 다 수몰할 그럴 이제 예정인 땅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살고 있는 어떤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읽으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 이 작품에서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될 건 뭐냐면요. 서술자의 시선이 좀 특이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체크하면은 좀 읽고 나중에 공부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자식들은 저희들이 나고 자란 저희들의 태자리인 집이 수몰이 되건 말건 관심이 없다. 수몰 보상금을 나눠 가진 뒤에는 제 어미가 어찌 살든 내려와 보지도 않았다. 이제 물이 들이차면 덕림은 순천의 막내 딸년 집으로 가게 되어 있긴 하지만 시부모와 영감산소를 지척에 두고 떠나야 하는 심정은 천갈래 만갈래 찢어지는 것만 같았다. 자, 여러분, 지금 초반부에요. 덕림이란 인물이 나오는데요. 이 덕림이란 인물은 어떤 인물인가 봤더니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이고요. 곧 수몰 예정지에서 이제 떠나야 되는 사람인 거 알 수 있겠죠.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자식들도 잘 찾아오지 않고요. 이곳은 시부모와 이제 자기 남편, 그쵸? 영감은 남편을 말하는 겁니다. 남편의 이제 무덤이 있어요. 그래서 그곳을 떠나야 하는 그 심정이 너무 속상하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 심정 누가 알아주랴? 여러분, 이거 누가 하는 말이에요? 그쵸? 덕림이 하는 말 아니죠? 이거 여러분, 우리가 소설에서는 따옴표가 아닌 모든 부분을 서술자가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요, 지금 서술자가 덕림의 마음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알아줄 리가 없다라고 해서 지금 좀 속상해하는 모습이 드러나 있죠. 그래서 서술자 역시 덕림에게 공감하여 마음 아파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평생을 살면서 영감 죽을 때 빼곤 이렇게 애통해 본 적이 없었다. 설이 가까우건만 어느 자식이 내려온다는 기별도 없다. 혼자서 설을 쇠어야 하나, 아니면 오라는 소리는 없어도 어느 자식 집으로 새로 가야 하나. 80 노구가 그저 거추장스러울 뿐이다. 자, 여러분, 이게 <laughs> 여담이지만 쇠다예요. 쇠다. 설을 쇠다. 처음 들어봤죠? 기본형이 쇠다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도 보면요. 80 노구. 아, 덕림이라는 인물이 80대의 어떤 늙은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스스로가 거추장스럽다라고 느끼는 건요. 서술자가 덕림의 시선으로 서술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생전에 사람 기척도 없던 집에 오늘은 무슨 방송국에 촬영을 왔었다. 수몰민들이 마지막 설 준비하는 것을 촬영한다고 했다. 사진 박히는 건 질색이지만 그쪽에서 하도 마지막 설 준비하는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대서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자, 여러분, 지금 이 덕림이라는 인물은 되게 이 곳을 떠나야 된다는 게 약간 마음이 안 좋잖아요. 그쵸? 그랬더니 방송에 나온 젊은 처자가 하는 말이 왜 눈물을 흘리지 않고 우세요? 라고 물어봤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울면 달래주는 게 먼저인데, 그쵸? 눈물이 보타 불어서 그러는 게 비라고 말했더니 할머니 이제 금방 하신 말씀 한 번만 더 해보세요. 왜요? 이게 지금 방언이잖아요. 그래서 또 쑥스럽지만 눈물이 보타 불었어 라고 말했더니 처자가 깔깔대면서 웃었대요. 자, 여러분, 덕림은 지금 이곳을 떠나는 걸 슬퍼하는데 이 취재를 하러 온 언론이죠. 그쵸? 그래서 이 언론은 사람들의 어떤 고통, 슬픔, 상황에 굉장히 무관심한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이게 그냥 타인이어도 왜 저래 싶을 텐데 지금 이 사람은 취재하러 온 언론이잖아요. 근데 언론인이 지금 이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관심도 없고 무관심하고 이렇게 감정도 이렇게 공감을 못한다는 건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죠. 설 준비하는 흉내를 내라는데 흉내 여러분 <laughs> 척입니다. 솥에 넣고 끓일 것이 없어서 물이라도 붓고 불을 뗐더니 불 떼는 것이 무슨 구경거리라고 또 사진을 박았다. 자, 이제 중략이 됩니다. 만수는, 자, 여러분 새로운 인물 엄청 많이 나와요. 남도의 한 수몰 예정지에 살면서 월남전에 함께 참전했던 대석을 부른다. 옛날에 이제 같이 베트남 전쟁을 갔다 온 거죠. 뚝방 동네에 살던 대석은 수몰 예정지에 사업거리가 있다는 만수의 말을 듣고, 아, 여러분 지금 이걸 보면은 대석 역시 먹고 살기가 쉽지가 않은가 봐요. 그쵸? 생계를 목적으로 이곳을 오게 됐대요. 아들인 명호를 데리고 만수를 찾아가고 세 사람은 동네를 돌아다니고 있어요. 명호의 노랫가락 덕분인지 그날 밤새 달빛조차 그득했다. 자, 여러분 여기 보면요. 그날은 애기인 명호가 막 노래를 부르고요. 그쵸? 달이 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시간적 배경은 저녁에서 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시간적 배경뿐만 아니라 달빛이 떠 있었다라고 배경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달빛이 이렇게 이 세 사람이 있는 곳을 이렇게 비춰주는 느낌, 여러분 그득했다 이런 것도 뭔가 달빛이 약간 좀 차갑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가득한 달빛이 이들을 비춰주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약간 따뜻하고 좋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좀 비슷한 느낌의 작품이 우리가 공선옥의 같은 작가죠. 명랑한 밤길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거기서도 보면은 이 밤길에 이 명랑함을 가진 주인공이 무언가 자기의 삶에 대해서 약간 조금 스스로에 대해서 뭔가 위로를 건네고 또 이제 다른 사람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또 이해하게 되고 서로 또 유대감을 느끼게 되는 그런 사건이 등장하는 작품이 있거든요. 여기도 밤길에 달빛이 묘사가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태준의 달밤이라는 작품, 이것도 달이죠? 딱 봐도. 여기도 약간 어수룩한 조금 멍청한 황수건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그 인물을 비춰주는 달빛을 묘사하는 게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소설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연관지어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득한 달빛 아래 그들이 모은 고물들은 내일 새벽 광주의 고물상으로 반출이 될 거였다. 아, 뭐 하나 봤더니 고물상 역할을 하고 있네요. 그쵸? 지금 이들은 고물을 모아다가 돈을 벌고 있어요. 문장을 떼어내느라 힘을 쓸 때 처음엔 용기가 나지 않다가 나중에는 우지끈 소리에도 흥이 났다. 땀이 비오듯 쏟아졌다. 두 사나이가 그렇게 고물을 주워 담는 동안 반지 남편 칠환이는 짐승 수집에 나서고 있는 참이었다. 여러분, 반지라는 인물의 남편 칠환이, 둘이 이제 부부인 거죠. 여러분 보니깐요, 앞에까지는 고물상 역할을 하고 있는 지금 그 명혼의 아버지 대석과 만수의 이야기였는데요. 여기는 갑자기 칠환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칠환이는 짐승 수집에 나서고 있대요. 즉 여기를 보면 지금 수몰 예정지에 사는 다양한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죠. 다양한 인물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는 덕림이도 있었고요. 그쵸? 덕림이는 이제 자식들도 아무도 오라고 안 하는 이제 좀 80대 노인이었죠. 여기 보면은 아까 만수, 만석이었나요? 그쵸? 만수와 대석이죠. 그리고 아들 대호, 명호죠. <laughs> 만수, 대석, 명호 이렇게 세 인물을 소개했죠. 고물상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세 번째는 칠환이가 나왔죠. 근데 칠환이는 반지라는 여자의 남편이네요. 칠환이는 작년까지 경기도 광주의 가구공장에 다녔다. 그곳에서 아내인 반지를 만났다. 두 사람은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으나 칠환이 사고를 당했다. 술을 먹고 오토바이를 타고 퇴근하다가 오토바이와 함께 전봇대에 부딪혀 칠환 장애인이 되고 말았다. 행복과 불행은 늘 칠환에게 교대로 왔다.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칠환의 삶에 대한 어떤 딱 단원이죠. 그쵸? 칠환의 삶에 대한 묘사라고 할 수 있겠죠. 아내를 만났는데 사고를 당하고, 아내를 만난 건 행복인데 사고 당한 건 불행이죠. 사고를 당하자 고향집이 수몰지구가 되었으니 보상금을 타가라는 연락이 왔대요. 아, 여러분, 진짜로 행복과 불행이 번갈아 오고 있죠. 그쵸? 아내를 만났는데 갑자기 오토바이 사고로 심지어 조금 다친 게 아니라 장애인이 됐대잖아요. 그쵸? 이거는 불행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랬는데 사고를 당하니까 또 이번에는 고향집이 수몰지구 됐으니까 보상금 타가라고 연락이 온 거야. 그러니까 얘는 안 살고 있던 집이 갑자기 이제 사라질 거라고 돈을 준다고 하니까 신나서 가는 거죠. 그럼 우리가 쓸 수 있는 사자성어가 인생사 새옹지마다 이런 말 들어봤죠? 그쵸? 자, 집이라고 해봤자 이미 폐가가 된 지 오래인 집으로 내려와 보상금을 타서 제 병원비로 다 써버린 칠환은 이제 남이 버리고 간 집에 제가 들어가 살고 있다. 그러나 그 집은 기름 보일러로 개조한 집이라 칠환네는 기름 살 돈이 없어 고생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 아, 좀 추운가 봐요. 요즘 마을 주변에는 떠난 사람들이 버리고 간 짐승들이 심심찮게 돌아다니고 있었다. 그 짐승들을 물막이 공사하는 인부들이 더러는 키우기도 하고 더러는 잡아먹기도 하는 모양이었다. 오늘 칠환은 그 짐승들을 잡아다 팔아서 돈을 마련해 볼 생각인 것이다. 그러나 낮에는 용기가 없어서 밤에 도둑 고양이처럼 살금살금 동네를 돌아다니고 있는 중이었다. 자, 여러분, 칠환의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비유적 표현을 가져왔고요. 값나가는 소나개는 이미 처분을 하고 떠난 뒤여서 동네는 값 안 나가는 고양이나 염소와 닭들의 세상이 되어 있었다. 이왕이면 염소를 잡으려고 칠환이 막 동네 고삿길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데 어디선가 우지끈 하고 집 무너지는 소리가 났다. 집에 대한 철거 공사는 이주가 완전히 이루어진 후에 한다고 했는데 벌써부터 철거 공사가 시작되었는가 싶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러나 소리가 났으므로 본능적으로 몸을 숨겼다. 몸을 숨기고 고개만 내밀어 바라본 즉 저쪽에서도 뭔가 불길했던지 두 명의 사나이가 담 너머로 고개를 내밀어 사방을 살피고 있는 중이었다. 작은 머리통이 하나 더 나오는 것을 보니 사람 수는 세 명인 것이 분명하다. 자, 여러분 누굽니까? 우리 앞에서 봤죠? 그쵸? 누구였어요? 만수, 대석이, 그리고 그의 아들 명호. 이렇게죠? 얘네는 뭐하고 다녀요? 그쵸? 대문 떼고 고물 모으고 다니고요. 칠환이는 짐승 잡으러 다니죠. 누구시오? 집주인이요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왜 제 입에서 집주인이라는 말이 나왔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러나 생각건대 임기응변. 그것은 막다른 길에 접어든 인생에 있어서는 항상 최대의 무기가 아닐 수 없었다. 칠환의 대답이 끝나기도 전에 저쪽에서 고개를 쑥 집어넣어 버렸다. 아마 대책을 모의하는 모양이다. 대책을 모의해야 할 만한 상황인 것이 저자들이 필시 그리 떳떳한 일을 도모하는 자들은 아닐 거라는 확신이 들면서 칠환의 머릿속에는 재밌는 생각이 하고 휙 지나갔다. 즉 여러분, 칠환은 어? 뭐야? 쟤네들도 저렇게 대책회의하는 거 보면 쟤네도 뭐 떳떳하지 못한 것 같은데 이런 거죠. 누가 이 야심한 밤에 남의 빈집을 털고 있는 거요? 그때 다시 고개들이 연달아 쑥쑥 나왔다. 작은 머리통은 나오지 않는 걸 보니 그놈은 겁이 좀 많은 모양이다. 우리는 수자원공사에서 나온 직원이요 라고 여기도 거짓말이죠.
칠화는 찔끔했다. 왜요? 얘 지금 남의 집에 있잖아요. 그러나 다시 목소리를 가다듬어 아직 집을 완전히 비우지도 않았는데 철거를 하다니 그건 사유재산에 대한 침해가 된다는 걸 아시오 모르시오? 라고 얘기를 했죠. 최대한 머리를 짜내 구사한 말이긴 했지만 여간 떨리는 게 아니다. 그러나 절대로 떨고 있는 표시를 내면 안 된다. 저쪽에서 응답이 돌아왔다. 여보시오. 집주인한 자가 어째 몸을 숨기는 거요? 당신의 재산에 손을 대고 있는지 자 앞에 떳떳하게 나와 보시오라는 거죠. 즉 얘도 지금 집주인이 아니고 얘네도 지금 떳떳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다 지금 약간 간을 보고 있는 거죠. 그럼 나도 묻겠소. 당신들이야말로 고개만 내밀고 있는 이유가 뭐요? 우리야 집주인 당신이 무서워서 이러는 거 아니요? 라고 말하는 거죠. 즉 우리는 찔릴 만한 행동을 했다. 이런 거죠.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협상을 합시다. 집주인 허락도 없이 남의 재산에 손댔으니 손댄 물건값을 나에게 쳐주면 없던 일로 하리다. 다시 머리둘이 쑥 들어갔다. 머리가 언제 다시 나오려나 칠화는 침을 꼴깍 삼키며 기다렸는데 느닷없이 건장한 두 사내가 제 앞에 쑥 나타났다. 칠화는 그만 생포된 짐승같이 바들바들 떨며 그 자리에서 꼼짝을 할 수가 없었다. 그쵸? 자, 여러분 계속 이렇게 인물을 묘사할 때 비유적 표현 많이 쓰이고 있어요. 겁내지 마시오. 우린 고물장수들이요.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요? 라고 지금 좀 이제 제대로 진실을 알렸죠. 주민이요. 아내와 아이가 기름이 없어 냉골에서 떨고 있어요. 짐승들을 본 적 있어? 라고 이제 둘이 조금 툭 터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쵸? 솔직하게 정체를 밝히고 이야기를 나눴죠. 사람은 없고 사방에 고양이 새끼들이 있는데 고양이 잡으러 나왔어? 그래라우. 난데없이 본투박이 말이 불쑥 튀어나왔다. 왜요, 여러분? 얘가 이제 약간 마음이 조금 편해진 거죠. 어, 뭐야, 이 사람들 나랑 똑같은 처진데? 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약간 마음이 편해지니까 나도 몰래 자신도 모르게 방언이 나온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되게 중요한 대목이 나왔는데요. 얘네들이 원래 처음에는 경계를 하고 있었죠. 서로 정체를 모르니까 경계를 하다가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니 어? 뭐야, 우리가 같은 처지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유사한 처지. 비슷한 처지구나. 여러분 이런 걸 우리가 유대감을 느낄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겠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유대감이 느껴지니까 마음이 편해지면서 자기도 모르게 사투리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우리도 일은 대충 끝냈으니 어디 한번 고양이나 잡아봅시다 라고 같이 하자는 거죠. 이왕이면 염소 잡아주시오 라고 해서 이제 대화를 통해 사건 전개되고 그렇게 해서 오밤중에 벌어진 짐승들에 대한 사냥이 시작되었다. 겨울 달밤에 벌이는 짐승 쫓기는 명호한테도 애기죠. 신나는 놀이가 아닐 수 없었다 라고 해서 여러분 지금 분위기가 뭔가 약간 좀 발랄하게 끝나잖아요. 그쵸? 즉 여러분 지금 이 수몰 예정지에 사는 사람들은 삶이 그렇게까지 행복한 상황은 아니에요. 그쵸? 이 수몰 예정지의 주민들은 조금은 약간 부족하고, 그쵸? 힘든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이걸 표현해내는 서술자가 이것을 너무 비극적으로 표현하거나 너무 부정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지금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뭔가 따뜻한 시선을 가지고 이런 걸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따뜻한 시선 이렇게 해볼까요? 그쵸? 그래서 서술자는 이들에 대한 어떤 이렇게 조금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이 사람들, 특히 여기 이제 떠도는 사람들이니까 유랑민이라고 해볼게요. 유랑민들에 대한 어떤 애정과 연민이 있는 서술자다 라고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선옥의 그 명랑한 밤길이란 작품도 되게 비슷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묶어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또 여기서 서술상의 특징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쌤이 좀 얘기를 했었는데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초반부는 좀 조금 조금 이렇게 대화 조금 나왔죠? 그쵸? 그리고 이 부분도 대화는 여기예요. 그죠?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한마디로 여기 위까지는 대화보다는 서술에 의한 전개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쵸? 이 부분은 서술 위주의 전개. 그래서 서술자가 인물의 어떤 내면까지 다 공개하면서 어떤 인물의 시점만 조금씩 바꿔가면서 계속 서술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근데 여기 딱 표시한 이 아래서부터는 이제 인물들 간의 대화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것도 서술상에 좀 변화가 있구나라는 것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대화가 많아진 전개가 이어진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봅시다. 어쨌든 소설도 문학 작품이고 문학 작품에서는 형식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서 우리 자, 이 부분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수물 예정지의 다양한 인물들의 삶을 표현하는데 여기 특히 이 부분은 칠환이의 삶을 서술자가 너무 길지 않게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라는 거 보이죠. 그래서 좀 짧게 짧게 속도감 있게 전개를 해서 좀 빠르게 넘어가는 거죠. 대신에 속도감이 있으면 구체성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이 내용 파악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은 부분이니까 그렇게 좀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제재는 숨을 예정지였고요. 이 작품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건 뭘까? 그쵸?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그 유랑민들, 떠도는 사람들인 거죠. 이들에도 연대와 공감과 어떤 서로를 위하는 마음 같은 것들도 조금씩은 들어있을 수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마지막 부분에서 깨달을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이들이 서로는 처음에는 경계하고 조금은 이제 두려워하는 모습도 보였는데 이후에는 말을 통해서 솔직하게 자신의 정체를 털어놓고 함께 연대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런 것도 좀 잘 봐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경계하다가 이야기를 나누면서 뭔가 좀 유대감을 쌓아가는 작품의 대표적으로 우리가 황석영의 삼포 가는 길에 나와 있는 세 인물이 그래요. 길에서 이렇게 만나서 이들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나중에는 유대감이 쌓여서 이름을 알려주는 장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황석영의 삼포 가는 길이 여기 공선옥 작품의 마지막 부분과 굉장히 일치하는 것 같아요. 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요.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가 어떤 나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는 과정, 이런 것들을 좀 연결지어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고요. 한번 읽으면서 어려운 부분 없는지 고민해보고 있으면 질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